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호남 지역, 즉 전라도 지역은 최소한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이 모두 출마했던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선거 이후 약 사십 년 동안 김대중계 정치 세력이 사실상 일당 독재로 완전히 장악해온 지역이었습니다. 김대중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친북 좌파 정당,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더불어민주당 계열 정당이 선거 때마다 압승하는 곳이었습니다. 반대로 말한다면 보수우파나 자유우파 성향 정치 세력이나 정치인들은 발도 붙이지 못하는 정치적 무덤과 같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랬던 전라도 지역에서 최근 눈여겨볼 만한 중요한 변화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이끈 주역은 아이러니하게도 계엄 같지도 않은 연성 비상계엄을 선포한 뒤 호남을 핵심 지지 기반으로 하는 더불어민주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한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이 가결돼 대통령 직무가 정지되고 공수처와 경찰, 법원의 좌파 세력이 야합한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으로 현재 구속 상태에 놓여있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지금 전라도 지역에서는 도대체 어떤 민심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최근 나온 주목할 만한 여론조사 결과부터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피릿 의뢰로 여론조사 기관인 에브리 리서치가 지난 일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실시한 탄핵 전망 여론조사에서 탄핵을 기각해야 한다는 응답이 전국적으로 사십칠 점 팔 퍼센트, 탄핵을 인용해야 한다는 응답이 전국적으로 사십칠 점 사 퍼센트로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 결과를 지역별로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면 놀랄 노자에 놀랄만한 내용이 눈에 띕니다. 광주와 전남북 등 호남 지역에서 탄핵을 기각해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절반을 넘어서면서 탄핵을 인용해야 한다 사십일 점 오 퍼센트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게 나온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흔히 갖고 있는 정치적 고정관념으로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여론조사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 언론사가 여론조사 기관과 함께 최근 잇따라 조사에서 발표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조사에서도 거의 모든 조사에서 호남 지역은 윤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두에 말씀드렸던 천구백팔십칠 년 대선 이후 치러진 역대 대선에서 전라도 지역에서 김대중계 정당이나 그 후신 정당이 아닌 범보수 정당 후보가 단 한 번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득표를 한 적이 없고 심지어 한 자릿수 득표도 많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통과돼 구속까지 당한 대통령 지지율이 호남에서 지금 삼십 퍼센트대의 비교적 높은 지지율로 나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범보수 진영 일각에서 윤 대통령 탄핵을 찬성하는 상황, 예를 들면 이른바 조중동이 노골적으로 윤 대통령을 쫓아내려고 하고 있고 또 가령 조갑제, 정규재, 이병태 뭐 이런 사람들 역시 윤 대통령에 대해 거의 매일 매도에 가까운 그런 말들을 쏟아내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대통령 지지율이 계속 오르고 전국 평균 오십 퍼센트 안팎의 높은 지지율로 치솟는 데는 기존의 보수 우파 및 육공칠공 세대의 지지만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지지율입니다. 이처럼 윤 대통령 지지율이 최근 치솟은 데는 이공삼공 세대의 새로운 지지와 함께 범보수 정치인의 무덤이었던 전라도 지역, 호남 지역에서의 비교적 높아진 지지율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비호남 출신으로 현재 전남 여수에서 십오 년 정도 살고 있는 한 시민이 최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최근 달라진 호남의 분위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수 돌산섬에 십오 년을 살면서 이렇게 갑자기 여론이 달라진 건 처음 본다. 민주당은 뭔 짓을 한 거냔 말이지. 전라도 여론조사가 나와도 이게 사실일까 체감이 안 왔었는데 오늘 돌산항 활어경매장 경매사 중매사들 모여서 얘기하기에 낀가서 서 있었더니 좌파 판사 부정선거 얘기까지 나오더라. 이 사람들에게 평생 몰랐던 우리법 연구회를 알게 해준 것이 민주당 아니란 말인가. 국민의 몇 프로 정도 알던 것을 이제 국민의 오십 퍼센트가 알게 된 것이 많다. 이제 설인데 민주당 그리고 법원은 여론을 무겁게 인식하라. 검열 어쩌고 할 때가 아니다. 유튜브 어쩌고 하지 말라. 유튜브도 이젠 여론의 한 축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막으려면 유튜브를 막아라. 가능한가? 전라도는 더 이상 민주당의 가두리가 아니다. 여러분 정말 놀랄 노자 아닙니까? 전라도 여수에서 지금 좌파 판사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부정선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우리법 연구회 이야기가 여수 시민들 사이에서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호남 지역, 전라도 지역은 그 현재 전라도 지역에서 살고 있는 주민은 물론이고 수도권을 포함해서 전국 다른 지역에 나가 있는 이른바 출향 주민들까지 해서 정치적으로 소위 호남 향우회로 대표되는 강고한 자신들만의 정치의식 세계, 예를 들어 손석희와 김어준을 거의 맹목적으로 믿는 그런 주민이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곳도 아니고 바로 전라남도 여수의 활어경매장에서 경매사들 그리고 중개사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좌파 판사, 부정선거, 우리법 연구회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공공연하게 한국의 좌익 세력 그리고 이 한국의 선거 부정 의혹 이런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주민이 전달한 대로 그동안 여론조사에서 전라도 지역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 몇 퍼센트 이렇게 나와서 뭐 설마 그럴까 했는데 실제로 지금 여수의 바닥 민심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전라도 여수에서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광주에서도 벌어지고 있고 전주에서도 벌어지고 있고 목포에서도 벌어지고 있고 남원에서도 벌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여러 달라진 민심이 여론조사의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삼십 퍼센트대, 그리고 탄핵을 기각해야 한다는 응답이 탄핵을 인용해야 한다는 응답보다 호남 지역에서 더 높게 나타나고 있는 그야말로 경천동지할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여론조사의 달라진 민심 변화뿐만이 아닙니다. 신문이나 방송 같은 기존의 소위 레가시 미디어의 영향력 퇴조와 맞물려서 급부상하고 있는 유튜브 세계에서도 그동안 민주당을 일방적으로 지지해왔던 호남 출신 대한민국 국민들의 각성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에 거주하면서 자신의 유튜브 채널 하경숙의 아침티비를 통해 한국 좌익 세력의 위선과 부패를 잇따라 질타하고 있는 이른바 전라도 아짐 하경숙 씨에 이어 최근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및 구속 사태를 계기로 특히 전라도 출신 젊은이들이 잇따라 종전의 전라도 좌파에서 전라도 우파로 변신해서 새로운 사회적 메시지를 발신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친대한민국 반종북 좌익 기치를 선명히 내걸고 있는 호남 지식인들의 활약도 주목할 만합니다. 여러분께 가끔 소개해드린 전북 고창 출신의 전라도 시인 정재학 시인이나 전북 남원 출신인 이양성 군산대 교수, 광주 출신의 전향우파 논객 주동식 호남대안포럼 공동대표 등 기존에 꽤 알려진 지식인에 이어 최근 눈에 띄게 사회적 메시지를 발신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전북 전주 출신의 법조인인 김향훈 변호사 등 여러 호남 지식인들의 활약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윤 대통령 탄핵 정국 국면에서 두드러지고 있는 전라도 지역의 이 같은 민심 변화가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을지, 그리고 막상 대선이나 총선 등 중요한 정치 이벤트 때 지금과 같은 달라진 민심이 반영돼서 저질 좌익 정당의 퇴출이나 최소한 영향력 축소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아직 섣불리 판단하기는 이른 것 같습니다. 막상 선거 때만 되면 투표장 밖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을 비판하다가도 투표장 안으로 들어가 기표소에 가면 손이 스르르 움직이면서 본능적으로 민주당을 찍게 된다는 말이 더 이상은 나오지 않을지는 솔직히 말해 아직은 좀 불투명합니다. 제발 호남 지역이 김대중과 종북 친북 좌익의 미망에서 벗어나 대한민국과 호남 지역이 공존 공영하는 방향으로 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 때 대통령 권한대행을 지냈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윤석열 대통령 석방운동을 본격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이십사일 구속된 윤석열 대통령의 조속한 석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를 한 통 해 주십시오 라면서 윤석열 대통령 석방운동을 촉구하는 전화번호를 공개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가 공개한 윤석열 대통령 석방운동 전화번호는 일팔일일 공일구일입니다. 다시 한번 전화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팔일일 공일구일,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 석방운동에 동참하는 멤버가 되게 됩니다. 이십사일 황교안 전 총리가 윤석열 대통령 석방운동 동참을 호소한 뒤 불과 하루 만에 십만 명 이상이 윤 대통령 석방운동에 동참하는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이십오일 윤 대통령 석방운동 참여자가 하루 만에 십만 명을 넘었습니다라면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 윤석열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법원도 구속영장 불허했다. 위법한 수사 중단하라고 자신의 친정격인 검찰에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